안녕하세요, Jungin입니다. 제가 PD님 소개로 3개월 전부터 시각장애 양궁을 배우고 있는데요. 오늘은 개인 연습하는 날이라서 브이로그로 준비해봤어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할까요? 훈련장에 도착했는데 이날 3, 40분 정도 길을 헤매다 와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아, 더워 죽을 것 같아요. 지금 몇 도죠?
지금 온도계는 없는데 아까는 40도 넘었고 지금은 조금 더 많이 낮아졌을 거예요.
미쳤어요. 여러분, 이 더운 날 길을 헤매 보셨나요?
마음을 추스리고 준비 운동에 들어갑니다.
Hi 빅스비, 유튜브에서 국민체조 재생해줘.
이렇게 국민체조로 짧고 굵게 몸을 풀어주고 세라밴드를 사용해 어깨도 풀어줬어요. 활 쏘기 전에는 세라밴드를 사용해서 먼저 기본 자세 연습을 해줍니다.
준비, 시선, 셋업, 앵커.
이번에는 손잡이가 달린 고무줄을 사용해서 좀 더 강하게 연습해줬어요.
활줄이 튕기는 걸 방지해주는 arm guard. 그리고 이거는 활줄을 당겼을 때 활줄에 손을 다치지 않게 하는 뭐죠?
핑거 탭?
Finger tap입니다.
네.
이게 제가 쏘는 활인데 10파운드예요. 이 활의 무게가 10파운드가 아니라 이 당기는 힘, 이 장력을 가지고 10파운드. 제일 저는 아래 단계를 하고 있고, PD님이 쏘시는 거는
32파운드.
32파운드. 근데 PD님은 가운데 이게 있어요. 이거 뭐죠?
Stabilizer라고 해서요. 이게 진동을 막아주고 활의 균형을 맞춰주고.
PD님 같은 경우는 한 2, 3년 하셔가지고 이거 말고 다른 멋진 활도 있어요.
이제 활에 화살을 꽂으려고 하는데요. 전 처음에 이것도 좀 어려웠어요. 화살의 끝부분을 nock라고 하는데 이 nock의 방향과 그 화살 깃의 방향을 정확히 손으로 인지할 수 있어야 해요. 이 nock를 잡고 활줄의 중간 부분에 있는 nock 포인트에 정확하게 꽂아줍니다. 그리고 활의 중간 부분에 있는 rest라는 부분 위에 화살을 가볍게 놓아주면 돼요.
네. 화살이 쉬어가는 것. 아닌가? Rest?
네네네, 그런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활을 쏴볼 건데요. 시각장애 양궁은 눈으로 과녁을 보고 쏘기가 어렵기 때문에 원래는 손을 고정할 수 있는 조준 틀과 발을 고정할 수 있는 발 받침대가 필요해요. 근데 여기에는 제게 지금 없어가지고 PD님이 대략적인 위치를 봐주시면서 쏘고 있어요.
그대로 내리시고요. 이렇게 하나 써볼까요, 일단? 그렇지. 잠깐 대기.
2시 방향 7점에 맞았네요.
이거 감이 안 오네. 조준수 맞춘가?
오케이. 천천히 발사. 오케이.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활을 쏘면서 손을 고정할 수 있는 조준틀의 위치를 조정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리고 조준틀의 위치가 고정되고 나면 바른 자세로 일정하게 쏘는 게 시각장애 양궁의 핵심이에요. 시각장애 양궁은 안대를 끼고 하는 전맹부와 약시부로 나뉘어져 있어요. 저는 지금 눈을 뜨고 연습하고 있는데 제가 야외에서 잘 안 보이다 보니까 앞으로 거리를 늘려가면서 약시부로 갈지 전맹부로 갈지 결정이 될 것 같아요.
앞에 조심, 조심.
오, 막 중구난방으로 꽂혔다. 일렬로 이렇게 쭉 됐어요.
지금 상하차가 조금 나는데 이건 조준틀이 없어갖고 어쩔 수 없어요.
확실히 이게
그래도 좌우차가 거의 안 나는 거는 긍정적이네요.
계속해서 연습을 이어갑니다. 여기는 지금 3m인데 저는 평소에 5m를 쏘고 있어요. PD님 같은 경우에는 저 멀리에 있는 20m에서 연습을 하고 있고 패럴림픽 시각장애 양궁은 30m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최근에 올림픽에서 활약한 우리나라 비장애인 양궁 선수들은 70m에서 경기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다 던졌는데 하나인가가 지금 10점인가 9점에 꽂혔어요.
하하하.
그 와중에. 중구난방이네. 이걸로 수평을 봐주시고.
오케이.
지금은 PD님이 등에 화살을 대고 몸이 틀어지지 않았는지 수평을 봐주고 있어요. 오늘은 개인 훈련이라 이렇게 연습을 하지만 평소에는 전 국가대표이자 전국 종합선수권 대회에서 5관왕을 차지했던 석동훈 감독님의 지도하에 훈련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감독님께서 시각장애 양궁이 발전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자원봉사로 저희를 지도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어마어마한 분에게 지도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영광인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1시, 2시, 12시 반에서 3시 정도에 분포한 것 같고 그래도 잘 맞으셨어요.
몰리긴 했는데 이게 다 여기에 꽂혀야 되는 거예요.
지금 9점에서 7점 사이로 다 들어가신 것 같거든요.
네.
네.
확실히 조준 툴이 없으니까 오늘은 너무 자세 잡기가 어려웠어요. 감독님도 안 계셔가지고 뭔가 제대로 자세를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감독님께 스파르타를 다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올림픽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우선은 저희 선수들이 30m를 쏠 수 있는 실력을 갖춰야 되고요. 선수가 좀 더 많아져야 돼요.
지금은 사실 지원이나 뭐 환경이나 이런 게 조금 열악한 상황이긴 한데 저희끼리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네, 이렇게 오늘은 저의 양궁 훈련 브이로그를 준비해 봤는데요. 최근 올림픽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던 우리나라 양궁처럼 우리나라에서 시각장애인 양궁도 좀 널리 알려지고 관심을 많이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양주에서 실내 양궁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께서 저희 선수들을 위해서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셨어요. 그곳에서 저희 감독님과 저희 선수들, 선생님들 다 함께하는 훈련 브이로그도 조만간 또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